하는 거 아니야. 이거 봐, 여기 있잖아, 아빠한테. 아니야, 이렇게 하는 거야. 이거, 이것만 한 거야. 봐봐. 이것만 한 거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Cho nó ra ngoài, ra ngoài đó.
어, 여보부터, 엄마, 엄마 하는 거 봐봐, 엄마. 엄마는.
안 가, 안 가. 무서워, 안 해.
피, 피 터트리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이렇게만 하니까.
안 해. 주사도 아니고 그냥 손, 손 보고 손.
그때 한국, 한국, 한국 의사님, 한약방, 한의, 한의원, 한의원 똑같아.
한약방 한의원에 했어. 똑같아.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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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아, 빨리. 괜찮아. 빨리. 빨리 일로.
엄마 먼저 해봐. 엄마 먼저 해.
아, 알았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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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엄마한테 먼저 해볼게.
뭐야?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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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부터.
그래, 이리 와. 봐봐, 엄마 해.
엄마 가봐. 어머, 뭐, 뭐, 아무것도 아니야.
Có ai làm gì đâu sợ, chích mới sợ chứ.
봐봐.
Không sạch ra mặt chứ.
Có gì đâu.
음, 무서워.
Ừ. <laughs>
뭐 무서워 조금 마시는데.
Không có gì hết mà chạy gì.
아빠 해봐.
아빠는 안 하지.
아니, 아빠도 해.
아빠는 건강해.
나도 하라고 했으니까 아빠도 해.
알았어, 너부터 하면 할게. 너부터 하면 할게.
고무줄이랑 이거 들고.
응, 들고 있을게.
나 고무줄.
Còn mắt không mấy.
일로 와. 붙지 마, 붙지 마, 붙지 마. 엄마 이거 하잖아.
Quá kìa. Hiền quá chứ làm gì giống mà quá. Hiền nó kiểu
아빠 잠깐만 이거 줘봐.
있어. 와. 여보! 야, 봐라. 야, 고추장 다 있다.
À, 다 있어?
아, 이것도
괜히 샀다, 한국에서.
깻, 깻.
됐어?
근데 여기가 다 있다니까, 요즘에는 음식은.
어, 이거 해. 아빠 이거, 아빠, 아빠 이거 이제 핫도그 있는 거
자, 그거.
어.
아니야? 아빠, 엄마, 엄마.
요즘엔 사다 달라면, 맞아, 맞아, 맞아.
Này hả?
과자 보고 있어, 과자.
아빠, 아빠.
와, 이거 맛있겠다.
아빠, 하가.
아, 보고 있잖아.
와우, 맛있겠다.
먹어, 사.
여보,
야, 봐봐.
아니, 근데 이거 처음 먹어.
치는 거야.
그래, 먹어봐.
근데 이거 먹으면 엠앤엠 뺄까? 이것만 쓰는 거야. 그럼 이거 먹으면 엠앤엠 빼? 어떤 거? Mấy cái nào lấy?
엄마, 이거 말고.
이거 맛있어.
아니야?
이거 말고.
야, 초코파이 있다, 일로 와. 초코파이 있다, 혜진아. 초코파이 있네. 먹을래?
초코파이 안 먹어, 나.
이거 오레오 먹잖아, 오레오.
초코파이 안 먹고?
나 오레오 먹을 거야.
초코파이 이거 먹을래? 이거, 이거 맛있어. 이것도 맛있어.
어제 누가 먹나?
야, 수박 초코파이도 있어, 야.
어?
어?
어? 어? 어, 복숭아 초코파이도 있어?
이거 맛있어 보인다.
아, 나 안 먹어.
위로 올라가자.
엄마, 엄마. 이제는 복숭아 초코파이 있어?
나,
어, 어떻게 올라가야 돼?
엄마, 엄마, 엄마.
안 되겠다. 그냥 여기 넣어.
이거 왜 못 올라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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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어, 어, 괜찮아.
어, 어, 여기 넣어.
어머, 괜찮아. 좋죠.
안 된다고.
여기 놓고 가?
어.
엄마.
왜?
아, 신기하다. 어떻게 이게 안 되냐?
어, 어, 있잖아.
왜?
아빠는 많이 사주고 나는 왜 많이 안
와, 스트로베리 잼. 와, 와, 끝내주네. 와, 너밖인. 와, 여보, H는 뭐고 I는 뭐야? H는 뭐고 I는 뭐야?
이거 아이는 인터커널 되잖아. 이거 엑스트라 홀리데이 저쪽에 있어. 거기 두 개잖아.
달라? 아.
우리 저쪽에 있고 저쪽에 있어.
야, 한 번은 올- 올만하다, 한 번은.
어?
한 번은. 너무 멀어. 허, 허리 아파. 진짜 궁둥이 너무 아파. 와. 여기서 여보가 이랬었다, 이거지?
너무 너무. 응?
어, 여기서 여보가 이랬었다, 이거지?
<laughs>
어, 매니저?
왜? 왜?
아는 사람 있어?
나 내일 아침에 같이 커피 먹는 거야. 아침 열, 여덟.
여기는 없어? 지금 없어?
나 지금 모르지.
수영하면 돼? 아빠 이제 수영하면 돼?
응.
아빠 이제 수영하면 되냐?
아, 이제 수영할 거야.
아빠, 옷 갈아입어야지.
응. 갈아입어야지. 이거 뭐 클럽인데? 몰라, 여기로 가야 되는 거래? 엄마 알 거 아니야, 그지? 엄마 여기서 이랬어. 응. 와, 시가렛. 정관장 있네. 여기 카지노도 있어?
응, 여기 안에.
음, 초대해서. 음.
아니, 수영, 수영은?
와.
수영 안 돼.
<laughs>
우와, 엄마, 엄마 그래, 그래.
엄마, 나 여기 앉아도 돼? 화장실도 있어. 어, 아빠! 목욕하면 돼, 아빠.
응.
여기 이렇게 목욕하는 거야. 봐봐.
응.
아빠, 나 목, 아빠, 오자.
응. 잠깐만, 잠깐만. 문 안 열려요?
아빠, 잠깐 오지, 아빠.
응.
아빠, 오지, 아빠, 오지, 아빠. 아빠, 나 목욕할 때 옆쪽에서 목욕할래.
저야 목해 있다가.
나 옆쪽에서 목욕해야지. 수영하고.
너도 왜 웃냐? 가자. 아빠 손 잡아.
Đây. Wow. Hình là cho mẹ
가자. 아빠 손 잡아.
hình là cho mẹ
삼육구, 삼육구.
여보, 여보.
왜?
그거 우리 아 뭐지? 어, 수건 가져와야지.
아까 그 비상구 한번 봐봐. 여기 비상구 한번 봐봐. 비상구. 아니다, 아니다. 가자, 가자, 가자. 일단 가자. 이따 오면서 봐야지. 저 담배 필 때 있을 것 같은데.
Đi đại đi gia đình gia đình vào lúc xuống rồi.
이따 물어봐, 이거. 몇 층 가야 돼?
아빠 왜 신발 신어?
Hai cha con nó nói đi tới đâu là ông nào tới đó. Còn nào cái xe bạn này vô thì mẹ đi mẹ không có được đâu. Đây chỗ ngồi cái
나 무당년 써야지. 어떻게 써야지? 아빠 이거 잠깐 잡고 있어, 아빠. <laughs>
이따가, 이따 저 육개장 하나 사자. 초코파이도 있네.
아빠.
어우, 아빠가 나 좋아.
Đây đi xuống kia xuống mình chợ chứ. Đi lên đây nè.
No. No. No, no.
야, 손톱 같아, 손톱.
어.
어? 여기 피트니스도 있다.
맞아.
좀 빨리 좀 내리지 마, 아빠.
아, 혜진 써있네. 누가 적어놨냐? 지가 적었나? 네가 적었냐, 이거?
아니?
그만? 엄마가?
아니?
그만?
Ừ.
야, 카지노 있고, 클럽 있고, 수영장 있고, 이게 끝이야?
Ờ.
저녁에 뭐 먹어?
Trước khác không phải bây giờ.
뭐라니까, 진짜. 엄마 혼자 뭐라는 거야?
준비 운동 해야겠다.
Làm ở sảnh á, sảnh nó cà phê á.
지 아이 엔 지 베트남 크리스.
Ăn sáng đây
뭔데?
hả?
뭔데? 뷔페 같은데? 음, 더워. 음, 더워.
와, 수영해야지.
어, 이따 여기서 먹을까?
바로 수영해야.
이거 아침에.
아침이야?
어? 놀이터도 있다.
그럼 뭐,
오, 그래.
아빠, 나 준비 운동하고 수영할래.
일로 가, 일로, 일로 가, 일로, 일로.
네. 준비 운동하고 빨리.
야, 뭐야, 수건 주네.
어, 여기 수건 있네. 그, 우리 할까?
응, 해. 야, 너는 배, 졸로 갔어.
엄마 어디?
빨리 하자.
야, 담배 어디로 펴?
나 준비 운동 할게.
와, 저를 파, 아, 저기 다 피면 다 피네.
아빠, 나
와.
어, 준비운동해.
준비한, 어?
여기도 지금.
아빠, 무당형 있어. 아빠, 나 잠깐 무당형 들어야 여기 안에 들어가지고. 무당형. 아빠,
아니야, 물, 이거, 물 묻으면 안 돼, 이거는. 카메라 물 묻으면 안 돼.
너 어떻게 들어가?
일로 와봐. 혜진아! 혜진아, 엄마, 엄마. 엄마한테 가. 엄마한테 가봐. 와! 아, 뜨거워. 아, 뜨거워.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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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빠, 내 손 잡아.
알았어, 일로 와. 이거 봐봐, 빵꾸 났어.
어디?
양말. 하나, 둘! 아이야!
어디 있어?
뛰지 마, 넘어지면 다쳐.